사상자 14명이나 발생했는데 죄책감 느끼시나요?
네. 피해자분들께 정말 죄송하고 지금 병원에 계신 피해자분들은 빨리 회복하셨으면 좋겠고 사망한 피해자분들께 애도의 말씀드리고 사망한 피해자 유가족들 분들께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반성문 제출 의향 있다고 하셨는데.
네. 구치소 가서 쓸 계획입니다.
아직도 피해자들이 스토킹 집단 조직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조직 스토킹 피해를 당하고 있었는데 간략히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몇 년 동안 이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였고 범행 당일날 너무 이 스토킹 집단에 괴롭힘을 당한 건 너무 괴로워가지고 제 집 주변에 조직 스토킹 스토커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집 주변에 있던 사람들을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죽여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피해자들이 스토킹 집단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럼 언제부터 범행 준비하신 거예요?
저 서울신문인데요.
안녕하세요.
질문 좀 몇 가지. 제가 못 들었어가지고.
질문 저희 짠 게 좀 순서가 바뀌었는데
아, 대략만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잘 안 들렸어서.
저희가 질문 이렇게 짰고 첫 번째 질문이 죄책감이고요.
첫 번째 질문이 뭐였죠? 죄책감 느끼냐? 아,
그리고 여기에서 그
예.